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경기도가 경기경제자유구역 평택 포승지구에 물류 외국인 투자기업 5개사를 유치해 총 7억 달러 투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. 23일 오후 경기도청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정장선 평택시장은 이케아 코리아, ESR 켄달스퀘어, 판아시아 로지스틱, 하베스트 홀딩스, CMS캠 등 물류 외국인 투자기업 5개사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으로 5개사는 평택 포승지구에 가전부품, 식품, 산업소재, 홈퍼니싱, 냉동 및 냉장 창고 시설을 건립하기로 합의했습니다. 협약에 따라 투자사들은 총 6억 7,600만 달러를 투자해 730여 명을 채용할 계획으로 6,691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
현대화된 대형 물류센터를 공급을 함으로 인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 및 고용 창출에 조금이라도.
이제는 딜리버리, 빠른 배송까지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가서 더 많은 마켓을 갖게 될 것을.
투자를 결정한 기업들은 스웨덴, 중국, 영국 등의 본사나 국내 법인을 둔 외국인 투자 기업으로 경기도와 평택시는 이번 투자가 평택항이 국제항으로서 위상을 강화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번 투자로 포승지구의 산업시설용지 분양률은 28%에서 45%로 상승하며 연말까지 물류용지 55만 5,975제곱미터의 분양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경기경제자유구역청은 지난 6월 시흥 배곧지구를 추가 편입하고 8월 현대모비스의 전기차 부품 공장을 유치하는 등 평택항 발전에 기여하고 있으며 올해 말 현덕지구의 우선 협상 대상자 지정과 내년 중 대체 사업 시행자 지정이 예정돼 있습니다. 경기경제자유구역청과 평택시는 기업들의 각종 인허가는 물론 준공시까지 발생하는 고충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행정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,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. 사람 중심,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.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